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7일 VOUK 뉴스의 뉴스걸입니다. 정치 뉴스입니다. 유럽연합의 대변인은 영국의 보리스 존슨이 아무리 브렉시트 재협상을 시작하려 하여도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것임을 천명하면서 풀스톱이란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나 수상당선 한 번 가능자는 10월 31일 브렉시트 전에 재협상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럽연합이 재협상을 거부한다면 390번지억 파운드도 지급하지 않겠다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융카 유럽연합 대통령은 27개국 멤버들은 만장일치로 합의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이 문제에 관련 크리스탈 클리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한편 각국의 정상들은 오늘 26일과 내일 27일 양일간 브라셀에서 회의를 합니다. 그들의 중요한 아젠다는 융카 대통령의 후임자를 선출하는 문제와 기후변화 대처 문제, 그리고 기존 브렉시트 협상안의 재협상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통일된 의견으로 견지한다는 사실을 내놓기 위함이라고 데일리 텔레그라프가 보도하였습니다. 다음은 브렉시트를 보는 일본의 입장입니다. 오사카에서 금요일과 토요일에 열리는 G20 회의에 세계의 이목이 집중한 가운데 고노 타로 일본 외무장관은 다음 영국 수상으로 보리스 존슨과 제레미 헌트 둘 중에 누가 되던 영국을 노딜 브렉시트로 이끌고 가지는 말아달라고 충고성 발언을 하였습니다. 만약에 실수에 의해서라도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일본 회사들 중에는 다른 나라로 옮겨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경고성 발언까지 덧붙었습니다. 현재 영국에는 약 1000개의 일본 투자 회사들이 있는데 노딜로 브렉시트를 할 경우에는 자동차 회사들의 타격이 클 것으로 보인다고 말하면서 생산되는 자동차의 많은 부품이 유럽 국가들에서 오고 있다고 덧붙었습니다. 제레미 헌트 후보의 부인은 중국 여자입니다. 수상 후보들의 정치적 견해와 동시에 사적인 부분까지 언론에서 마치 양파를 베기듯 연일 보도하고 있습니다. 보리스 존스의 동거녀 시몬즈가 언론을 피해 도망 다니는 화면 나오는가 하면 제레미 헌트의 부인 루시아 구오 여사에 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헌트 장관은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 어릴 적 친구 마이크 엘름과 핫코스라는 유학센터를 설립 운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행사를 워릭 대학에서 벌렸을 때 중국 학생들을 많이 모집했었습니다. 이때 헌트는 구오 여사를 만났고 이메일 주소를 받았다고 합니다. 1년을 데이트한 헌트는 구오 여사의 부모님이 살고 있던 서리 카운티의 쉬어에서 프로포즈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하여 둘 사이에는 잭, 애니, 에리너 등 세 자녀가 있습니다. 루시아는 그녀의 중국인 할머니가 헌트를 부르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별명을 붙여주었는데 빅미, 중국어로 큰쌀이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현직 외무부 장관인 제레미 헌트는 보리스 죤슨의 여자 문제가 발생하자 상대적으로 반사이익을 많이 얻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영국 수상 관저의 안주인이 중국 여성이 될 날도 그리 멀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영국의 음악 팬들을 해마다 열광시키는 그라스톤베리 음악축제 보도입니다. 49번째 그라스톤베리 2019 축제가 본격 관란의 축제를 벌리고 있는 장면을 보여드립니다. 카일리 미노크가 출연하여 참가자들을 열광시킵니다. 다음은 북한 관련 뉴스입니다. 금년 29살의 호주 청년 알렉스 시그리가 평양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알렉스는 현재 김일성 대학에서 석사과정을 하고 있는 학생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신이 왜 체포되었는지도 모르는 알렉스는 얼마 전 트윗을 포함한 자신의 SNS 계정들의 자신은 평양에 살고 있는 유일한 호주인이라고 소개한 것밖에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약 3개월 전엔 영국의 가디언 신문에 자신을 평양에 사는 유일한 호주인이라고 소개하고 새로운 곳을 갈 때는 동행자가 있어야 하지만 내가 슈퍼를 가거나 쇼핑을 갈 때는 제약 없이 자유스럽다고 글을 올린 적이 있었다고도 합니다. 호주 정부는 현재 알렉스가 영사 서비스를 받고 있다고 가디언지에 알려주었다면서 평양 주재 영국 대사관을 통해서 가능한 것으로 보인다고 가디언지가 보도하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